태블릿 실사용자가 김한수였다는 증거와 계약서 위조가 드러난 데 이어 최서원, 태블릿 독일 동선 일치설도 거짓으로 드러났다. 검찰은 2016년 12월 11일 기자회견에서 최서원이 태블릿을 사용했다는 유력한 증거로 독일에서 보냈다는 카톡 3건을 제시했다. 당시 검찰의 발표는 대다수 국내 언론에 그대로 보도됐다. 그런데 4년 만에 나와 태블릿 진상규명단은 이 카톡 수신자가 김한수라는 점을 밝혀냈다. 태블릿에는 2012년 7월 15일 독일에서 잘 도착했어 등 카톡 메시지 3건을 발신한 기록이 남아있다. 지금까지 검찰은 이 카톡 3건에 대해 당시 독일에 갔던 최서원이 한국에 있는 사무실 직원에게 업무 지시한 카톡으로 주장해왔다. 독일 동선 일치설이다. 검찰 기자회견 직후 JTBC를 비롯한 모든 언론은 검찰이 태블릿을 최서원의 것으로 확인했다고 대서특필했다. 하지만 진상규명단이 포렌식 카톡을 면밀히 분석한 결과 해당 카톡 메시지 수신자는 최서원의 직원이 아니라 김한수라는 사실이 새롭게 밝혀진 것이다. 최서원과 김한수는 서로 모르는 사이라고 밝힌 바 있다. 김한수는 특히 최서원과 카톡 메시지를 주고받은 적이 없다고 법정에서 증언했다. 진상규명단이 카톡 수신자를 김한수로 밝힐 수 있었던 건 국과수 포렌식 보고서가 카톡 메시지를 기록하는 특징 때문이다. 포렌식 보고서는 태블릿에서 보낸 카톡이 상대방에게 전달되지 않아 발신에 실패하면 수신자의 카톡 아이디 앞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 표시한다. 진상규명단은 이 같은 원리를 이용해 2012년 7월 15일 독일에 있던 태블릿에서 발신한 카톡 메시지 3건의 국내 수신자를 밝힐 수 있었다. 당시 독일에 있던 태블릿 사용자는 잘 도착했어. 다음 주 초에 이 팀하고 빨리 해서 시작해. 내가 얘기한 중요한 사항 정리해서 빨리 해. 일정표 메일로 보내라고 김팀 얘기해줘. 인터넷이 잘 안 돼. 거기서 어떻게 해봐. 같은 카톡 메시지를 보냈으나 현지 인터넷 사정으로 발신에 실패했다.
이 같은 흔적은 포렌식 기록에 고스란히 남았다. 2012년 7월 15일 오후 5시경부터 발신된 3건의 카톡 메시지는 모두 사용자 아이디 4402626에게 보내려던 것으로 수신자 4402626은 당시 전화번호 010-9048-81땡땡을 사용하던 김한수의 아이디로 확인됐다. 이때 한국의 김한수에게 독일에서 태블릿으로 카톡을 보낸 사람은 최서원이 될 수가 없다. 2012년 7월 당시 김한수와 최서원은 서로 모르는 사이였기 때문이다. 또한 둘 사이에 카톡을 한 차례도 주고받지 않았다는 것이 김한수와 최서원의 공통된 진술이다. 결국 2012년 7월 태블릿을 독일에 가져가 사용한 사람은 최서원이 아니라 당시 김한수와 긴밀히 업무를 협의할 만한 김한수의 지인이라는 결론에 이른다. 김한수와 잘 알고 업무를 논의하는 위치에 있던 사람은 과연 누굴까? 이 사람이 누구인지는 좀 더 조사해봐야 할 것이다. 분명한 것은 태블릿과 최서원이 한 몸처럼 움직였다는 검찰의 독일 동선 일치의 주장은 과학적 기록으로 완전히 거짓임이 드러났다는 사실이다.